아주 먼 옛날 경기도의 한적한 마을에 서윤이라는 총명한 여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휘영청 밝은 달이 창호지를 넘어 그녀의 하얀 뺨을 부드럽게 비추는 고요한 여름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칠흑 같은 어둠에 잠겨 있었지요. 방바닥이 꺼져라 깊은 한숨을 내쉬는 서윤의 눈가에는 외로움이 가득했습니다.
이리도 달빛이 고운 밤인데 나의 지아비라는 사람은 첩의 처소에서 희희낙낙하고 있겠지. 나를 이리 독수공방하게 할 거였으면 어찌하여 혼인까지 하자고 한 것일까?
그녀의 남편 민준은 한때 서윤만을 바라보던 순박한 사내였습니다. 두 사람은 가난했지만 서로를 의지하며 미래를 꿈꾸던 어린 시절의 동무였지요. 서윤은 문득 남편을 처음 만나 사랑을 키워나갔던, 그리고 그가 곤경에 처했을 때 자신의 지혜로 구해냈던 그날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혼인 전, 서윤은 비록 가세가 기울어 가난했지만 몰락한 양반 가문의 딸로서 어깨너머로 배운 글과 그림에 능통한 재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의 오랜 동무이자 마음을 나누던 민준이 퉁퉁 부은 얼굴로 그녀를 찾아왔습니다.
아니, 민준아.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얼굴이 왜 그 모양이야? 꼭 말벌에 쏘인 사람 같구나.
서윤아. 나 정말 억울해서 미칠 것 같다. 이 일을 어쩌면 좋으냐?
민준은 마을에서 악독하기로 소문난 최대감 댁에서 머슴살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최대감은 사람의 피를 빨아 재물을 모은 지독한 수전노였지요. 다른 머슴들은 최대감의 학대를 견디지 못하고 가을 추수가 시작되기도 전에 모두 도망가 버렸습니다. 결국 민준 혼자서 장정 서너 명의 몫을 해내며 뼈가 부서져라 일해야 했습니다.
어이, 민준이, 내가 다 섭섭지 않게 챙겨줄 테니 조금만 더 고생해주게나. 일하겠다는 놈들이 없으니 나도 어쩔 도리가 없지 않은가.
최대감은 기름진 얼굴로 웃으며 말했지만 민준은 그의 속셈을 훤히 알고 있었습니다. 품삯을 제대로 줄 리가 만무했죠. 견디다 못한 민준이 그만두겠다고 하자 최대감은 안색을 바꾸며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대감마님, 제 몸이 천근만근이라 더는 일을 못하겠습니다. 이제 그만두려 하니 지금까지의 품삯을 정산해 주십시오.
뭐라? 추수 때까지 일하기로 한 계약을 어기겠. 그렇다면 자네 품삯은 한 푼도 내줄 수 없네. 계약 위반이니까.
억울하게 쫓겨난 민준은 서윤에게 모든 사정을 털어놓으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이대로 계속 일하다간 골병이 들어 죽고 말 거야.
그렇다고 그만두자니 지금까지 일한 품삯을 몽땅 떼이게 생겼으니 눈앞이 캄캄하구나.
민준의 창백한 얼굴을 가만히 살피던 서윤의 눈이 반짝 빛났습니다. 그녀는 턱을 쓰다듬으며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이내 환하게 웃으며 손뼉을 쳤습니다.
민준아, 내게 좋은 꾀가 떠올랐다. 이리 와서 귀 좀 대보렴.
서윤은 민준의 귀에 대고 한참 동안 무언가 소곤거렸습니다. 그녀의 말을 듣는 민준의 얼굴이 점차 놀라움으로 변해갔지요. 다음 날 아침, 최대감은 뒷짐을 지고 마당을 거닐며 콧노래를 불렀습니다.
흥, 제깟 놈이 별 수 있겠어. 품삯을 포기할 배짱도 없을 테니 곧 제 발로 기어들어오겠지. 그때는 아주 콧대를 납작하게 눌러줘야겠다.
그의 예상대로 대문이 열리며 민준이 들어왔습니다. 최대감은 거만한 표정으로 그를 맞았습니다.
거보게, 어차피 다시 올 것을 왜 헛수고를 하나. 이리저리 다녀봐도 우리 집만큼 품삯 후한 곳이 없지.
좋습니다. 대감마님. 추수 때까지 계속 일하겠습니다. 다만 새로운 조건으로 계약을 다시 맺고 싶습니다.
뭐라? 계약을 새로 맺자고. 이놈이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
제 말을 들어보시면 대감마님께서도 분명 만족하실 겁니다. 지금까지 일한 품삯은 받지 않아도 좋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딱 한 달 동안만 일하는 것으로 새 계약을 하되 품삯은 매일 주셨으면 합니다.
최대감은 귀가 솔깃해져서 물었습니다.
매일? 허, 그래. 그래서 품삯은 얼마나 달라는 게냐.
첫날은 콩 하나를 주시면 됩니다. 둘째 날은 그 두 배인 콩 두 알, 셋째 날은 또 그 두 배인 네 알, 이런 식으로 매일 전날에 두 배씩만 주시면 됩니다.
민준의 말에 최대감은 속으로 쾌재를 불렀습니다. 이런 어수룩한 놈을 보았나. 그는 횡재했다는 생각에 입이 귀에 걸렸습니다.
흠. 좋다. 자네가 그리 원한다니 그리 해주지. 대신 이번에는 약속을 어기면 아니 되네. 여기 약정서를 단단히 쓰도록 하자.
최대감은 붓을 들어 직접 약정서 두 통을 작성했고 각자 손도장까지 찍어 한 부씩 나누어 가졌습니다. 그날 저녁 황소처럼 일한 민준에게 최대감은 비웃으며 콩 한 알을 던져주었습니다. 다음 날은 콩 두 알이었지요.
크아! 저런 멍청한 놈. 콩 몇 알에 좋다고 싱글벙글하는 꼴이라니.
저런 놈들 덕에 내 곳간이 채워지는 게지.
그렇게 열흘이 지났습니다. 민준은 그날의 품삯으로 콩 1024알, 대략 한 홉을 받아갔습니다. 최 대감은 고개를 갸웃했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다시 시간이 흘러 18일째 되던 날, 민준이 받아가야 할 콩은 한 말하고도 두 되가 넘었습니다. 민준이 자루 가득 콩을 담아 돌아가자 그제야 최 대감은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느끼고 밤새 장부를 펼쳐 계산을 해보았습니다. 계산을 마친 그의 얼굴은 새하얗게 질려버렸습니다.
이럴 수가. 마지막 30일째 되는 날의 품삯은 콩이 무려 1000가마가 넘지 않는가. 맙소사. 내가 저놈에게 깜빡 속았구나.
다음 날 아침 일하러 온 민준의 멱살을 잡은 최 대감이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놈. 내 이놈. 감히 네 놈이 나를 상대로 사기를 쳐. 이 약정서는 무효다. 무효.
대감마님께서 약정서를 찢으셔도 제게는 멀쩡한 약정서가 있으니 상관없습니다. 저는 계약대로 한 달을 채울 때까지 일해야 하니 비켜주시지요.
약속한 한 달이 지나고 민준은 품삯을 요구했지만 최 대감은 막무가내였습니다. 결국 민준은 약정서를 들고 관아로 향했습니다. 사또는 최 대감의 필체로 똑똑히 적힌 약정서를 보고는 그의 죄를 물었습니다. 결국 최 대감은 곤장까지 맞고 어마어마한 콩값 대신 자신의 논 열마지기를 민준에게 떼어주는 것으로 합의를 봐야 했습니다. 하루아침에 땅 주인이 된 민준은 곧장 서윤에게 달려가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서윤아, 이 모든 것이 너의 지혜 덕분이다. 너의 번뜩이는 기지가 아니었다면 나는 평생 저 악독한 최 대감 밑에서 고생만 했을 것이다.
민준은 그간 품어왔던 연심을 고백했고 그렇게 서윤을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혼인 후 두 사람은 힘을 합쳐 살림을 불려나갔고 민준의 성실함과 서윤의 총명함이 더해져 어느덧 남부럽지 않은 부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부유해진 민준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성실했던 옛 모습은 사라지고 술과 여자에 빠져들었지요. 급기야 첩을 둘이나 들이고는 조강지처인 서윤의 안방에는 발길을 또 끊어버렸습니다. 그녀의 삶은 살아있는 지옥과도 같았습니다.
한때는 나만을 사랑해주던 지아비였거늘 돈이 사람을 이토록 변하게 만들다니. 하늘도 무심하시지.
깊은 고뇌 끝에 서윤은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녀는 보따리를 싸서 시아버지께 마지막 인사를 올렸습니다. 아들의 잘못을 부끄러워한 시아버지는 두둑한 전대를 그녀에게 건네주며 진심으로 그녀의 앞날을 축복해 주었습니다.
미안하다, 아가야.
내 자식 교육을 잘못 시킨 탓에 내가 고생만 하다 떠나는구나. 이 집안의 굴레에서 벗어나 부디 너의 새 삶을 찾아 행복하길 바란다.
서윤은 시아버지의 따뜻한 마음에 눈물을 흘리며 큰절을 올리고 정든 시집을 떠나 친정으로 돌아왔습니다. 친정으로 돌아온 서윤은 슬픔에만 잠겨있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보란 듯이 성공하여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그래, 결심했어. 더 이상 남편을 기다리는 나약한 여인으로 살지 않겠다. 내 힘으로 우뚝 서서 세상 모든 남정네들이 나를 우러러보게 만들겠어.
서윤은 시아버지가 준 돈과 자신의 폐물을 모두 팔아 장사 밑천을 마련한 뒤 더 큰 세상을 향해 한양으로 길을 떠났습니다. 그녀가 자리를 잡은 곳은 상권의 중심지인 종로의 포목 거리였습니다. 그곳에 작은 포목점을 열고 새로운 시작을 다짐했지요. 하지만 혼자 된 여인이 장사를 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특히 기존 상인들의 텃세와 견제가 그녀를 지독하게 괴롭혔습니다. 그들은 개성 최고의 비단 도매상인 박거상과의 거래를 막아 서윤의 포목점을 고사시키려 했습니다. 박거상이 한양에 들르면 종로 상인들은 그를 명월관 같은 기방으로 데려가 막대한 돈을 쓰며 환심을 샀고 서윤은 그 틈을 비집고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텅 빈 점포에 앉아 한숨 짓던 서윤은 이내 다시 눈빛을 빛냈습니다.
이대로 주저앉을 수는 없지. 분명 방법이 있을 거야. 나만이 할 수 있는 그들의 방식을 뛰어넘는 방법이.
그녀는 박거상이 비록 배움은 짧지만 학식 있는 사람을 동경한다는 소문을 듣고 새로운 꾀를 냈습니다. 서윤은 가게 뒤편의 살림방을 품격 있는 금침방으로 꾸몄습니다. 벽에는 자신이 직접 쓴 시구절이 담긴 족자들을 걸어 고상한 분위기를 연출했지요. 그리고는 수수했던 옷을 벗고 가장 아름다운 비단 치마저고리를 차려입은 뒤 곱게 화장을 했습니다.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은 눈부시게 아름다웠습니다. 드디어 박거상이 한양에 당도했다는 소식을 들은 서윤은 그를 자신의 금침방으로 정중히 초대했습니다. 요란한 기방과는 다른 고요하고 품위 있는 분위기와 서윤의 아름다운 자태에 박거상은 첫눈에 압도당했습니다.
허, 여각주께서 이리도 서화에 조예가 깊으신 줄은 미처 몰랐소이다. 벽에 걸린 족자들의 필체가 실로 명필이구려.
과찬의 말씀이십니다. 대행수 어른. 그저 소첩의 부족한 솜씨로 옛 시인의 글꼴을 흉내내어 본 것뿐입니다.
서윤이 은은하게 드러내는 학식과 기품에 박거상은 점점 그녀에게 빠져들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오랜 고민을 그녀에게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실은 내게 동업을 제안하는 10년지기 친구가 하나 있는데 이 자를 믿어도 될지 고민이요. 여각주의 지혜를 빌려주시오.
혹 그분과 재물에 얽힌 일화가 있다면 들려주시지요. 도움이 될 것 같사옵니다.
얼마 전 그 친구와 길을 걷다 돈주머니를 하나 주었는데 그 친구가 횡재했다며 혼자 챙기더이다. 그런데 잠시 뒤 주인이 나타나 도둑놈들이라며 윽박지르자 내 앞을 막아서며 우리는 도둑이 아니라고 소리치며 나를 보호해 주었소.
이야기를 다 들은 서윤은 화사하게 웃으며 박거상의 입에 안주를 넣어주며 말했습니다.
대행수 어른, 부디 그 친구분과는 동업하지 마십시오.
아니, 그 연유가 무엇이? 이야기만 듣고 어찌 그리 단정하는가?
돈주머니를 주어 이득이 생겼을 땐 나의 횡재라며 혼자 독차지했지만 곤란한 상황이 닥치자 우리는 도둑이 아니다라며 대행수 어른을 끌어들였습니다. 좋은 일은 자신의 공으로, 나쁜 일은 공동의 책임으로 돌리는 소인배입니다. 그런 자와 어찌 큰일을 도모하시겠습니까?
서윤의 명쾌한 분석에 박거상은 무릎을 치며 감탄했습니다.
과연 내 이제야 저들이 왜 그토록 그대와의 거래를 막았는지 알겠구려. 이리도 총명한 사람과 경쟁해야 하니 어찌 두렵지 않았겠소.
그날 이후 박거상은 서윤에게 완전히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그는 한양에 올 때마다 다른 곳은 들르지 않고 곧장 서윤의 포목점으로 향했습니다. 서윤은 그런 그의 마음을 쥐락펴락하며 애를 태웠고 마침내 때가 무르익었을 때 그의 마음을 받아주었습니다. 꿈같은 하룻밤을 보낸 다음 날 박거상은 본처를 내쫓을 테니 자신의 정실부인이 되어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아니 되옵니다. 조강지처를 버리시면 아니 됩니다. 대행수 어른의 성공 뒤에는 본부인 마님의 헌신이 있었음을 잊지 마십시오.
아내의 자리를 탐내기는커녕 오히려 존중하는 서윤의 깊은 속내에 박거상은 더 큰 감동과 존경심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종로 포목 거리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꾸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박거상은 최고급 비단 일체를 서윤에게만 독점적으로 공급하기 시작했습니다.
들으시오. 앞으로 종로에 납품될 모든 비단은 서윤 여각주의 창고에서만 출하될 것이오. 비단이 필요하거든 모두 그곳에서 받아가시오.
지독한 텃세를 부리던 상인들은 이제 거꾸로 서윤의 앞에 무릎 꿇고 비단을 받아가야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서윤은 종로 최고의 거상이 되었고 지난날의 슬픔은 모두 잊은 채 자신의 능력으로 이룬 부와 명예를 누렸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자신이 축적한 부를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데 사용하며 지혜롭고 존경받는 여인으로 행복하게 살았다고.